부분집합의 개수 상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부분집합 A의 개수 구하라 했어요. 부분집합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부분집합 구하는 있죠. 기본적인 틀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고 물어보면 원소만 알면 되겠죠. 원소의 개수. 예를 들어서 A집합의 부분집합 개수 구하라. 쉬워요. 이에. 그죠? A집합의 원소의 개수 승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여기가 끝이야. 이에. 그죠? 이에 십 승. 이 끝이에요. 근데 뭐가 달라붙어요? 조건이 달라붙죠. 이 개수에서 조건이 달라붙으니까 뭘 해야 돼? 조건에 맞는 애를 뭐 해야 돼? 선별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 조건이 두 종류가 있어요. 기본 조건이 있어. 기본 조건. 기본 조건이란 건 별것도 없어요. 세 가지를 알아야 돼. 반드시 포함한다. 반드시 포함. 그 다음에 반드시 제외. 자, 원소 개수가 몇 개짜리? 원소 개수가 A개짜리의 부분집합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반드시 포함한다. 그렇게 하면 이에 전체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N에 A에 A개를 반드시 포함한다. 얼마? 빼기 A 하면 돼. 여기에는 공집합이 있다 없다? 공집합이 없다. 없어요. 반드시 제외. 그죠? B개는 반드시 반드시 제외하라. 이에 N에 A 빼기 B야. 여기는 공집합이 포함되어 있다. 제외는 공집합이 있는 거예요. 자, 원소의 원소의 개수가 A개다. 그렇게 하면 얘는 공식이 있어요. 이건 뭐 중학교 때도 되게 배우는 공식인데, 자, 전체 엔에이 팩토리얼을, 그죠? A factorial N A 빼기 A factorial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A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이다. 그럼 총 이의 육승개, 육십사 개죠. 이 중에 원소가 세 개인 부분집합 개수 구하라. 그럼 이거 해야 되겠죠. 원소 세 개려면 뭐 일, 이, 삼 이거 다 따져야 되겠죠. 그러지 말고 전체 육 팩을 몇 팩? 삼 팩에 육에서 삼 빼요. 삼 팩. 요거 요거 육, 삼 쓰고 육에서 삼 빼니까 얘 팩이라는 건 별거 없어요. 자, 오 팩이다. 얘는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다. 요거예요.
그죠? 그러면 육 곱하기 삼, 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 이 곱하기 일이죠. 얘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죠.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이십 개. 이거 계산해보면 이십 개가 나와요. 자, 기본 조건이 있죠. 제가 금방 설명드린 기본 조건이 있고, 복잡 조건은 이게 나오게 된 배경을 알아야 돼요. 그 배경 갖고 이제 내겠죠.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보세요. 조건이 몇 개 달라붙었어? 조건이 두 개가 달라붙었는데 그 조건이 여기 나오는 기본 조건이야. 첫 번째 조건에서 그냥 봐도 반드시 포함과 반드시 제외가 들어있고, 나 조건에서 원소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해볼까요? 자, 첫 번째 조건 보세요. A집합은, A집합에는 누가 반드시 있어야 돼? 일, 이가 있어야 되고 삼은 있으면 돼, 안 돼? 삼은 없어야 되겠죠. 얘만 만약에 물어봤다면, 얘만 물어봤다면 답 얼마? 이에 십에 반드시 있는 거 두 개 빼고 반드시 빠지는 거 일 빼니까 이에 칠 승이 답이겠죠. 그러니까 백이십팔 개 줄어드는 거야. 그죠? 백이십팔 개로 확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애는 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이제 이 조건을 한번 따라가 보자. 이 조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 여섯 개야. 이미 일, 이는 포함됐어. 일, 이는 포함됐어, 안 됐어? 됐죠? 여섯 개가 와야 돼. 그럼 네 개가 더 오면 끝났네. 여섯 개 이상이래. 그럼 네 개. 그죠? 총 몇 개요? 삼도 빠지니까 일, 이 빠지니까 일곱 개야. 일곱 개 중에 네 개가 와도 되고, 그죠? 여섯 개 이상이니까 다섯 개 와도 되고, 여섯 개 와도 되고, 일곱 개가 와도 되겠죠. 여섯 개 이상이면 이미 여기 두 개가 확보됐잖아요. 그죠? 이럴 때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오겠죠. 그러면 일곱 개 중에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 네 개짜리 찾는 거죠. 네 개. 그럼 몇 팩? 칠 팩을 뭐로다? 사 팩, 삼 팩. 이거만큼 가질 수 있, 있어야 되고, 그죠? 일곱 개 있는 경우는 다섯 개 와야 되겠네. 칠 팩을 오 팩, 이 팩. 얘는 여섯 개 있어야 되겠네. 칠 팩을 몇 팩? 육 팩, 일 팩. 얘는 한 가지겠죠. 칠 팩을 칠 팩으로 나누니까. 그럼 얘네들 다 더하면 끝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사 팩 이거 없어지죠. 칠 곱하기 육 곱하기 오죠. 이거 없어지죠. 어, 삼십오 개. 얘는 얘랑 얘랑 없어지면 칠 곱하기 육 나오죠. 이거 없어져. 삼이야. 이십일 개. 얘, 얘 없어지면 칠만 남네. 칠. 얘는 몇 가지? 한 가지. 요게 다 더한 게 답이겠죠. 그죠? 요게. 그럼 다 더해보세요. 요거 더하니까 얼마? 오십육. 오십육 더하기 팔이야. 그 답이 얼마다? 육십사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육십사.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물어보면 쉬워요. 공식 요거만 쉬운데 뭐가 붙는 거야? 이거 조건이 달라붙는 거야. 조건이 이 기본 조건 이거 이거 쓰는 차원은 꼭 알아야 되겠죠. 지금 같은 경우도 이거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예요. 그죠? 조건을 이 하나, 요 한 조건으로 다 두 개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이거 마지막 조건 갖고 얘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어, 안 해놨어? 해놨죠. 그래서 이렇게 틀을 잡아야 되고 부분집합의 개수 요 카페에 쳐보세요. 그죠? 그 집합 상중하에 쳐보시면 엄청난 많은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 갖고 있죠. 확실하게 연습하시면 되겠죠.